안녕하세요. 박상호의 예술구 100선 박상호입니다. 오늘은 끌어치기 대회전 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구로 1적구를 맞추어서 끌어칩니다. 1쿠션, 장애물을 넘어서 1쿠션, 끌려오면서 2쿠션, 3쿠션, 3쿠션 이상으로 맞히는 공입니다. 수구 좌측 하단 7시 방향에 회전을 주고 80% 두께로 끌어칩니다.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서 조금 얇은 두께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얇은 두께로 끌어치기에는 부담이 오기 때문에 80%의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면서 큐 스피드를 더 빠르게 해줍니다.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